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CTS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 공항교회를 섬기는 임대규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 나눔, 선포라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어, 얼마 전 저희 교회에서는 한 칠십 군데의 사람들에게 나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무엇인가를 나눠줄 때에 그 기쁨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눠줄 때에 받는 사람의 기쁨 또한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저는 잊을 수 없는 그런 어떤 한 현장이 있었습니다. 제가 목양실에서 새벽 예배를 마치고 한 여덟 시 반쯤 내려올 때에 저희 교회 계단에 한 노인이 앉아 계셨습니다. 그 노인은 우리 교회의 구제를 받으러 오셨습니다. 근데 벌써 사람은 없고 또 저에게도 돈이 없었는데 제가 잠시만 기다리세요 라고 얘기하고, 어, 집으로 가면서, 어, 물건을 좀 준비했습니다. 사과도 좀 준비하고 또 바나나도 준비하고 또 감도 준비하고 그 외에, 어, 과자도 좀 준비하고 그리고 약간의 돈을 가지고 그분에게, 어, 달려가는 그 순간에 제 마음이 들었던 아주 좋은 마음이 하나 있습니다. 그 마음이 뭐냐면 그분이 가면 안 되는데, 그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분에게 이것을 전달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내 속에 든 것입니다. 저는 그날 굉장히 기뻤습니다. 제 속에 누군가 나를 기다리고 있다, 누군가 나에게 받을 것이 분명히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니까 그게 기뻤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를 전달할 때에 그 기쁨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달을 받는 자들에게도 그 기쁨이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전달하는 그 과정 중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체험을 분명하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본문 속에 사도 바울이 등장합니다. 사도 바울이 말씀에 취했다라고 표현합니다. 말씀에 붙들렸다라고 표현합니다. 말씀에 흠뻑 젖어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는 견딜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그런 경험해 보셨습니까? 마음에 말씀이 너무나도 강력하게 임하여 그 말씀에 사로잡혀 말씀에 따라 살려고 하는 그 마음. 사도 바울이 그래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이 감동과 감격, 특별히 말씀에 사로잡혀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전하는 자의 기쁨이 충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본문은 그 말씀을 들었던 한 사람의 가정이 변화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한 사람도 변화가 되었고 가정도 변화가 되었고 또 온 식구가 세례를 받았다.
여러분, 이것만 생각해 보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생각보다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놀랍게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파수꾼의 경험이죠. 파수꾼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나팔을 부는 것입니다. 전쟁이 온다. 그리고 침략자가 온다. 아니, 공격자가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것을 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나팔을 불지 아니하면 그 책임이 나팔을 불지 아니한 자에게 있고, 또 나팔을 부는 것을 들었는데 그것을 듣고도 움직이지 않는 자가 있다면 그 움직이지 않는 자에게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전하는 자의 기쁨을 먼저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이 성에, 이 마을에 하나님의 백성이 많다. 이 성에, 이 마을에 하나님의 백성이 아주 많다라고 하는 것을 듣게 되면 여러분, 우리는 견딜 수 없는 사명이 우리 속에 생겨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살고 있는 그 지역에 분명히 하나님의 그 기쁨과 사랑을 전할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복음을 전하십시오. 사랑을 전하십시오. 섬김을 나누십시오. 그러면 전하는 그 기쁨을 경험하고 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체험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 일에 동참하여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복된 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